일 학년 때랑 지금이랑 주량 차이 너무 많이 나는 것 같지 않아?
그래, 맞아. 스물한 살인 이러지 않았다고.
진짜 그때랑 몇 살 차이 난다고. 내가 참 많이 사랑하는 거 알지?
어? 어떻게 하면 한 문장 말하는 사이에 취할 수 있는 거냐? 세상엔 다양한 술버릇을 가진 사람들이 있다. 술버릇.
우리 이 작가 내가 많이 사랑해.
아, 취했으면 집에는 들어가, 사랑꾼 자식아. 으, 난 저런 술버릇은 없어서 다행이다.
그러게.
저거 다 너 혼자 마신 거야?
응, 그냥 너희들은 많이 안 마시니까.
너도 그만 마셔, 미친놈아.
얘 전화 안 받아.
으, 너 폰 내놔. 아예 전남친들을 한 톡방에 다 초대하지 그러냐?
아, 그러면 되겠네.
되긴 뭐가 돼.
으, 내 눈, 내 눈.
아, 쟨 또 왜 저래. 이 차에서 빠졌어야 했는데. 아, 내 눈 또 잃어버렸어. 오 개월은 더 껴야 되는데. 으, 렌즈 그렇게 매번 잃어버릴 거면 제발 한 달짜리 렌즈를 사. 에이, 네 눈 여기 있다.
작가 너도 취했지? 솔직히 말해봐.
아, 제발 취했으면 좋겠다.
응? 근데 너 아까부터
어, 어, 취한 듯. 아, 언제부터 이랬던 거야? 말 좀 해주지.
그런 거 지적해줄 정신이 남아있는 애가 없어서.
자니? 이 정도면 이제 다들 가야 될 것 같아.
그래야겠지? 넌 어떻게 집에 가?
어, 나는 어, 어떻게 왔더라?
여보세요?
야, 나 집에 어떻게 왔어?
사진 보내줄게.
사진?
내가 택시 번호 찍으려고 하니까 너가 가운데 손가락 보여줌. 자, 부사해.
지나친 음주는 민폐를 끼칠 수 있으니 술버릇이 나오기 전에 잔을 놓는 습관을 들이도록 합시다.